케이지엠은 토레스 쿠페 액티언이 회사 창사 이후 최대라고 하는 오만 오천 대 누적 사전 예약을 달성했다고 발표했죠. 사전 예약 당시만 하더라도 이 차량에 대한 호평이 자자했죠. 특히 외관 디자인에 대해서는 만족한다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태극기의 건곤감리 요소를 제대로 활용한 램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으며 샤프한 스타일은 쿠페형 에스유브이 카테고리에 적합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었죠. 개인적으로는 후면부의 스타일리시한 분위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울러 하이테크한 느낌의 인테리어 디자인에 대해서도 이제는 더 이상 투박해 보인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트렌디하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실내 공간과 트렁크 용량에서도 나쁘지 않다는 반응이 대다수였죠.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자동 육 단 미션이 매칭된 powertrain은 적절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었고요. 얼마 전 포함된 bi-fuel은 나쁘지 않은 경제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렉스턴을 타고 있는 제 입장에서도 케이지엠이 잘 되는 것 같아 기분이 무척 좋았습니다. 근데 최근 액티언의 판매량을 보면 도대체 사전 예약 통계를 제대로 낸 것이 맞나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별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판매량을 보면 삼백팔십육 대로 실망스러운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월까지는 그나마 천 대 이상이 팔렸는데 이제는 천 대도 넘지 못했으니 안타까운 생각만 들 정도입니다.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저는 그중 세 가지 정도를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가격적인 경쟁력이 부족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전 같았으면 현대기아차와 가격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두 차종 간의 사이에 르노에서 출시한 그랑콜레오스가 위치하게 되었죠. 이래서 상황이 좀 악화된 것 같습니다. 그랑콜레오스의 기본기와 상품성이 괜찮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액티언을 구입하려 했던 분들이 그랑콜레오스 쪽으로 많이 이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두 차종 간 시작 가격을 따져보면 액티언이 백만 원 정도 저렴하지만 이 정도로는 가격 경쟁력이 크지 않다는 것이 지배적인 의견 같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없다는 점도 많이 아쉽습니다. 뒤늦게 bi-fuel을 투입하였지만 지금 자동차 시장의 대세는 하이브리드 모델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만약 케이지엠이 조속히 하이브리드 모델을 투입하지 못하면 더 이상의 반등은 없을 것이라는 암울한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기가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코란도, 티볼리 등의 차량을 적당한 속도로 운행해봤고요. 렉스턴 오너이기도 한 입장에서 약간 동의할 수 없는 이야기이긴 합니다. 이 정도 가격에서 과격한 운전을 하지 않고 평상시 교통 흐름에 맞춰 운전한다면 나쁘지 않거든요. 하지만 케이지엠이 이처럼 안 좋은 상황을 벗어나려면 조금 더 극한 상황에서도 괜찮은 수준의 주행 질감을 보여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기술 개발에 투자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세 가지 이유 중에 당장 해결할 수 있는 것은 결국 하이브리드 모델의 투입 정도밖에 없을 것 같죠. 이미 적당한 수준으로 정해진 가격을 할인해준다고 해봤자 브랜드 이미지에 타격만 있을 듯하며 당장 기본기를 늘릴 수도 없을 테니 말입니다. 다행히도 내년부터는 케이지엠도 하이브리드 옵션을 제공한다고 하죠. 아마도 내년에는 액티언에서도 비와이디와의 협업으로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하이브리드 옵션이 들어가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이를 통해 판매량 반등을 이뤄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